저스펙으로 취업의 신이 된 두 가지 비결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긍정 마인드셋입니다. 주변 친구들의 조언, 그리고 인터넷에 있는 묻지마 카더라 통신, 또 기업 리뷰 사이트 이런 거 보지 마시고 무조건 본인이 스스로 기업을 체험해보고 주변에 있는 얘기들을 믿지 말고 내가 안 된다 이런 평가를 들었어도 난 그래도 될 수 있어 라는 긍정적인 마인드로 내가 원하는 기업들에 지원을 해보세요. 두 번째로는 역지사지 마인드입니다. 자기소개서나 경력기술서나 면접 같은 경우는 본인들이 최선을 다해서 본인 입장에서 쓰는데, 그게 아니라 이걸 보는, 읽는, 평가하는 기업 입장에서 자소를 쓰고 면접할 때 말씀하셔야 됩니다. 역지사지, 긍정적인 마인드, 이 두 가지입니다.